자, 오늘은요, 작업량 스케줄 서식을 한번 만들어 보실 거예요. 제일 먼저 지금 보시는 요 화면, 요 양식부터 한번 저랑 같이 만들어 보실게요. 자, 엑셀 들어오십시오. 누가 주는 거 아니죠? 본인이 만들으셔야 되죠. 엑셀 들어오시고요. 저희 A열부터 바로 시작할 겁니다. A의 3에다가요. 하루 작업량이라고 쓰고요. 하루 작업량 10개라고 할게요. 조금 지금 처음이니까 조금 제가 확대를 좀 해서 쓰겠습니다. 예, 요거 작업량은요. 병합을 할게요. 자, A의 3부터 B의 3까지 하루 작업량 쓰시고요. C의 3에다가 10개 쓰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병합하신 다음에 핸들 잡고 옆으로 끌어가지고요. 앞에는 번호고요. 그다음에 제품명, 하루에 10개씩 작업해야 되는 제품명인 거죠. 그 다음에 총 작업량이 되는 거죠. 번호, 예, 한 6, 6가지밖에 없어서 핸들 잡고 끌지 않고 그냥 쳤습니다. 제품이 광마우, 예, 볼마우, 예, 보드펜, 그 다음에 그래펜, 예, 일반 키, 일반 키, 그 다음에 전문 키. 자, 이런 제품이 있어요. 근데 작업량이 할당 주어진 게 이번 달 작업량이겠죠. 광마우는 10개, 뭐 그 다음에 250개, 한 달 작업량이 뭐 35개, 180개, 114개가 쳐요. 이랬을 때 토요일 휴일 없이, 예, 토요일 없이 다 근무를 한다고 치겠습니다. 그랬을 때 하루에 10개씩이면은 광마우스는 하루, 아니 그리고 볼마우스는 25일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죠. 그 작업량을 표시를 좀 해드릴게요. 표시하겠습니다. 자, 1, 2, 1, 1, 2, 1 쭉 옆으로 끌게요. 자, 보이는 데까지만 먼저 끈 다음에 예, 열넓이를 3 정도로 주겠습니다. 그럼 또 안 보이게, 그러면 또 그 다음 보이시죠? 이렇게 끌게요. 요거를 좀 축소하셔서 하시면 좋은데, 축소하니까 난 너무 작아갖고 보이지가 않는다 이럴 때는 이거를 깨알 만큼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보이는 만큼만 먼저 보이는 만큼만 축소하셔갖고 적당히 쓰시고 또 옆으로 이동을 하셔서 쓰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꺼번에 너무 축소하시면은요, 이렇게 옆으로 좀 이동을 해갖고 저희 31일까지 나오게 하겠습니다. AH까지 하고 자동 채우기하고 열넓이는 3으로 줄게요. 이렇게 썼네요. 자, 이렇게 날짜가 있어요. 날짜를 썼습니다. 자, 이렇게 날짜 썼고요. 근데 여기가 1일, 2일, 3일이 보니까 이게 여기도 앞에 01, 02, 031, 041, 051 이렇게 나오게 하고 싶거든요. 한 달 이 날짜가. 그래서 여기도 두 자리로 맞출게요. 클릭하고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방향키로, 자, 날짜만 다 블럭 씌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들어가겠습니다.
자, 사용자 지정 들어가셔서요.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 그 다음에 형식을 00, 자릿수 두 자리로 맞추겠습니다. 형식을 자릿수 두 자리 00 하시고 확인하면은 01, 02, 02 이렇게 들어가니까 조금 좀 규칙이 있어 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요. 자, 그 다음에 2022년 1월 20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요. RST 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R에 1부터 S에 1, T에 1까지 병합하시고요. 여기 2022년 그 다음 두 개의 블럭 씌워서 병합해서 2월 또 블럭 씌우고 병합해서 1일 이렇게 쓰고요. 한 칸 띄고 그 다음 물결 주고요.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그 다음 또 세 개 블럭 씌워서 세 개 블럭 씌우고 여기도 2022년인데 여기는 는하고 앞에 2021을 가져올게요. 그냥. 그리고 그 달 한 달이잖아요. 그 다음 두 개 블럭 씌우고 병합하고 여기도 는하고 앞에 2월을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마지막 날짜를 써야 되죠. 2월의 마지막 날. 2월은 28일까지 있네. 그런데 이게 날짜가요. 3월은 뭐 31일까지, 뭐 4월은 30일까지. 이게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날은 여기서 바로 쓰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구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날은 이거 물론 함수도 줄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한 칸 떨어져서 옆에 칸 가서 2022년 2월 1일을 먼저 날짜를 구하고 그게 무슨 요일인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 그 달에 2월 달에 마지막 날이 며칠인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식 클릭하시고 날짜 및 시간에 데이트 클릭하겠습니다. 수식 클릭, 날짜 및 시간에 데이트 함수입니다. 데이트 클릭 하신 다음에 연, 월, 일에 숫자를 넣어주시면 돼요. 첫 번째 거 2022 아래 1셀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월에다가 2월, 세 번째 1일 클릭하겠습니다. 확인하니까 2022년 2월 1일이 나오죠. 요거를 홈탭에 가서 표시 형식을 클릭해서 자세한 날짜 클릭하면 월요일, 아니, 화요일이라는 요일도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첫날이고 마지막 날은 어떻게 구하시냐면요. 그 밑에 칸에 클릭할게요. 다시 수식의 날짜 및 시간 데이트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은 2022년 똑같은데 두 번째 칸 월에다가요. 2월을 해당하는 위에 1셀 클릭하고 더하기 1을 해줍니다. 자, 2월에 더하기 1이니까 3월이 되죠. 그리고 나서요. 마지막 데이에다가요. 0을 써요. 0일이 어딨어요? 이럴 텐데요. 3월 빵 1은 그 전날의 마지막 날이 됩니다. 예, 그래서 확인하면은요. 3월 빵 1이 되는 게 아니고 2월 28일 마지막 날이 되고요. 이것도 요일을 무슨 요일인지 알아볼게요. 홈탭에서 자세한 날짜 하면은 28일까지 월요일이 돼요. 자, 21일이 화요일이었습니다. 아까 우리가 만든 서식 중에서 1일이 화요일이니까 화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클릭해서 핸들 잡고 옆으로 끌면은 각각의 날짜마다 이렇게 요일이 다 채워지게 됩니다. 그러면요. 3월달은 어떻게 해요? 자, 여기 2월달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3이라고 쓰고 엔터 칠게요. 그러면 3월 1일이 화요일이었고요. 31일까지 있게 됩니다.
그러면 2월은요. 다시 클릭하고 2라고 쓰고 엔터 저쪽에 위에 셀에다 2라고 쓰고 엔터 칠게요. 그 다음에 2월은 1일부터 28일까지 있죠. 그러면 29, 30, 31은 어떻게 해요? 요거는요. 지우시던가요. 지우시던가 아니면 여기를 1, 2, 3 이렇게 표시도 합니다. 아, 그 3월달이라고 그냥 자기가 알아듣겠지? 그럼요. 보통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위에다가 28이라고 수동으로 쓸게요. 요거 자동으로 쓸 수 있지만 함수를 조금 쉬운 걸로 좀 간단하게 만들려고 제가 요거까지 그냥 반자동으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먼저 양식을 좀 먼저 만들었습니다. 날짜를 기입하셔가지고 다 입력해놨습니다. 지금 다 양식을 만들었는데 토요일, 일요일은 휴일 특근수당, 휴일 근무수당이 따로 책정이 되기 때문에 토요일, 일요일은 이렇게 해서 색깔을 보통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좀 잘해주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게 매달 달력이 바뀔 때마다 이게 2월달은 1일이 화요일이지만 다른 달은 1일이 화요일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토요일, 일요일이 5일, 6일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이러면은 이걸 그때그때마다 이걸 다시 색깔을 지우고 색깔을 채우기 색 없음하고 다시 또 이렇게 드래그해서 채우기 하면 조금 성가실죠. 그래서 이럴 때 쓰는 게 토요일하고 일요일 때 노란색으로 채우게 되는 조건부 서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건부 서식을 할 색깔을 채울 부분 전부 다 블럭을 씌우시고요. 그 다음에 홈에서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을 들어갑니다. 홈, 조건부 서식 클릭하셔서 새 규칙을 들어갑니다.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때 결정 클릭하시고 밑에 칸에 클릭하고 다음 수식이 참인값에 서식 지정에 클릭하고 는 입력을 해줍니다. 수식은 는문으로 시작하죠. 그 다음에 D의 4셀 클릭하고 F4 한 번입니다. 왜 F4 한 번을 해요? 자, 이러실 것 같아서 지금 F4 왜 한 번을 하는지 한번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요. 자, 화요일은 D의 4셀이에요. 근데 그 옆에 있는 수요일은 E의 4셀이에요. 목요일은 F의 4셀이에요. E의 4, D의 4, E의 4, F의 4. 지금 4는 고정이 되고요. 그 알파벳 행은 변동이 되죠. 그러니까는 고정이 시켜주는 달러를 어디다 해야 돼요? 행의 앞에다 하셔야 돼요. F4 한번 하실 때마다 달러 표시가 왔다 갔다 움직이죠. 그래서 D 달러 4입니다. 그래서 4 행은 고정시키고 열은 고정하지 않습니다. 는 큰 따옴표 토, 큰 따옴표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죠. D의 4셀이 D의 4, E의 4, F의 4가 토라면 서식 클릭하셔서 채우기에 노란색 하시고 확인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노란색 확인 확인. 이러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일요일은 어떻게 해요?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다시 또 블록 씌울게요. 원하시는 부분 블록 씌우시고요. 조건부 서식에 새 규칙 또 들어갑니다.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셀 결정, 그 밑에 칸에 클릭하시고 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수요일 했으니까 이제, 아니, 뒤에 4셀 했으니까 이제 그 옆에 셀을 클릭해요? 아니죠. 이 화가 토요일일지 일요일일지 모르죠. 그러니까 똑같이 뒤에 4셀을 클릭하셔야 됩니다. 자, 뒤에 4셀 클릭하고요. F4 한 번, 는 큰 따옴표 1, 큰 따옴표 이렇게 해줍니다. 뒤에 4 클릭하고 F4 한 번. 그래서 D 달러 4가 되고요. 자, 큰 따옴표 1, 큰 따옴표 서식 클릭하신 다음에 채우기 노란색 확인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번 하니까 되네요. 네. 그런데요. 자, 조건부 서식에서 규칙 지우기, 시트 전체 규칙 지우기로 다 지웠습니다. 규칙을요. 이렇게 규칙 지우기를 지우셔야지 위에 있는 채우기로 지워봤자 어차피 색깔 안 지워지는 거 아시죠? 근데 이걸 한 번에 해줄 수도 있어요. OR 함수를 이용해서 한 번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전체 다 블록 씌우시고요. 조건부 서식 클릭하셔서 새 규칙 들어갑니다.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때 결정 클릭하고 밑에 칸에 클릭 는 하고요. 자, 똑같습니다. OR 그 대신 앞에 OR 함수를 먼저 쓰셔야 돼요. 대문자 쓰실 필요 없고요. OR 가로 열고 뒤에 4셀 클릭 F4 한 번 는 큰 따옴표 토 큰 따옴표 쉼표 하시고 다시 뒤에 4셀 클릭 F4 한 번 는 큰 따옴표 1 큰 따옴표 가로 닫고. 자, 이렇게 OR 함수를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이거나 일요일일 때 이렇게 OR 함수를 넣어주시고요. 직접 입력하기 좀 힘드시긴 합니다. 채우기에서 노란색 확인 확인 하셔도 이렇게 채우기 색깔이 들어갑니다. 아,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1일이 화요일이 아니라고 쳐볼게요. 화요일이 아니고 제가 이거를 금요일이라고 토요일이라고 쳐볼게요. 자, 1일이 토요일이었어요. 엔터 쳐볼까요? 그러면 갑자기 1일 칸이 노란색 칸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 토 뒤에 4셀 클릭해서 핸들 잡고 쭉 옆으로 꺼보겠습니다. 노란색 색깔이 바뀐 거 보이시죠? 이거 노란색 색깔은 블록 씌워서 채우기에 채우기 없음으로 해서 채워지는 게 아닙니다. 지워지는 게 아닙니다. 얘는 조건부 서식으로 넣었기 때문에 이 노란색 채우기 색깔 들어간 게 싫으시다면 예, 조건부 서식의 규칙 지우기, 시트 전체 규칙 지우기로 지우셔야만 합니다. 자, 하루의 작업량이 10개래요. 하루의 작업량. 그러니까 각 제품마다 10개씩 작업할 수 있어요. 그러면 광마 같은 경우는 10개니까는 하루만 작업하면 돼요. 첫날만. 근데 볼마는 250개니까 25일 동안 작업을 해야 되죠. 하루 10개씩이니까 250개니까는 나누면은 250일. 그러면 얘는 35개네요. 하루 10개밖에 안 돼요. 무조건 출근해서. 그러면 얘는 3일 하고 35개니까 하루에 10개씩이면 30을 하고 반나절 더 있어야 되는데요. 그걸 하루로 칠게요. 그러면은 얘는 4일이 필요한 거죠. 그걸 어떻게 계산하느냐. 자, 이 나누기 하시면 되겠죠. 는, 광마호수 나누기 하루 작업량 엔터 하루.
됐네. 그런데 얘를 핸들 잡고 끌어야 돼요. 이랬을 때 하루 작업량은 움직이지 않죠. 절대참조를 해줘야 되죠. 그리고 얘는 지금 끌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열은 그대로 있고 행은 계속 움직이죠. C의 6, C의 7, C의 8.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게 아니라, 자, 핸들을 끌 거니까 이렇게 구하셔야 되죠. 제가 조금 더 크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는, 자, C의 6셀 클릭하시고요. F4 한 번, 두 번, 세 번 해줍니다. 그러니까 C열은 고정하고 행은 움직이게끔 놔둘게요. 나누기. 하루 작업량 10개, C의 3셀, 얘는 움직이면 안 되죠. F4 절대 참조해주겠습니다. 엔터 치면은 한 개 나왔어요. 핸들 잡고 내려볼게요. 내려보니까는 한 개, 하루 25일, 3.5일, 3.5일 안 되는데, 그쵸? 4일로 나와야 돼요. 4일로. 무조건 하루 더 써야 된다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다시 D의 6셀 클릭해서요. 반올림이 아니라 올림으로 해줘야겠죠. 무조건 소수점이 하나라도 나오면 그 다음날까지 일을 할 수 있도록 11개라면은 하루는 10개 하고 그 다음날 1개 작업해야 되죠. 그날. 자, D의 6셀 클릭하고요. 수식 입력 쪽에 있는 는 빼고 나머지 부분 블럭 씌웁니다. 는 다음부터 블럭 씌워서 마우스 오른쪽 잘라내기 하신 다음에 수식에 수학삼각 클릭하시고요. Round up입니다. ROUND UP round up 클릭해주세요. 이게 반올림이 아니고 올림이죠. 자, 그래서 ROUND UP 클릭해 주시고요. 첫 번째 칸에서 마우스 오른쪽 붙여넣기 하고 두 번째 칸의 자릿수를 0으로 만들겠습니다. 자릿수는 0입니다. 확인 클릭하시면은, 자, 첫 번째 거는 소수점이 없었으니까 1일인데 핸들로 내려보시면은 그 다음이 3.5일이 아니고 4일로 되고요. 그 다음은 11.5일이 아니고 4일이 아니고 12가 됩니다. 예를 들어 광마를 10개가 아니고 11개를 작업해야 돼요. 그러면 하루는 10개, 그 다음 날은 1개를 작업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알아서 2일이라고 이렇게 날짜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그러면 1일 날은 하나 받고 요거는 그러면 그 날짜마다 내가 작업하는 날짜마다 이 작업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표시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자, 1일이니까 1일 날만 작업하게 별 표시를 해줄게요. 25는 25일 동안 작업하도록 별 표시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줘야 돼요? 작업하는 날짜보다 이 위에 있는 날짜 1일, 2일, 3일이 이 날짜보다 작은 날은 무조건 작업을 해야 되죠. 그럼 26일은 작업할 거 없죠. 크거나 같답니다. If 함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D의 6셀입니다. 클릭하시고요. 는 빼고 나머지 부분 블럭 씌웁니다. 마우스 오른쪽 잘라내기 한 다음에 논리의 if입니다. 논리의 if. 자, 첫 번째 칸에서 마우스 오른쪽 붙여넣기 하고요. 크거나 같다. 어느 날짜보다 이 작업량이 크면 계속 일해야 돼요. 여기 날짜보다. 그래서 D에 5셀을 클릭하는데 옆으로 핸들을 끌 거거든요. 행 고정시키셔야 됩니다. F4 한 번, 두 번 하셔서 행을 고정시키셔야 됩니다. 자, 마우스 쪽 붙여넣기 하시고요. 크거나 같다. D에 5셀 클릭하고 F4 두 번.
D$5입니다. 그리고 작업하는 날은 별 표시를 해줄게요. 자, 그래서 미음 한자 해갖고 별 하나 넣어주고요. 그 다음 작업날이 없는 날은 공백으로 하기 위해서 큰 따옴표 두 번 해주겠습니다. 확인할게요. 그러니까 첫날은 작업을 해야 되니까 지금 별이 나왔어요. 나머지도 클릭해서 핸들로 내려볼게요. 25개 별이 있을 것 같아 보이지만 아니죠. 자, 핸들 잡고 쭉 끌어보겠습니다. 자, 28일까지, 그러니까 2월달이. 그러면 볼만은 250개니까 25일까지 작업해야 되고, 이렇게 한눈에 작업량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한번 작업 수량을 바꿔볼게요. 만약에 광마가 10개가 아니고 100개였어요. 10개가 아니고 100개. 그러면 알아서 10일까지 되고요. 만약에 101개였어요. 자, 101개입니다. 그럼 어디까지 나와야 돼요? 그렇죠. 11일까지 작업량이 하도록 표시를 해줘야겠지요.